자, 이 두 번째로 지금 페노메코 아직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 아, 페노메코 연결해봐 또?
있으면 맵고 짜고 단 거 한번 해볼래?
아니, 내가 봤을 때 라이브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혼 생중계로는 그냥 이렇게 얘기만 좀 하- 들어보자 우리.
어때?
얘기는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우리, 우리
어, 얘기 한번
박자가 안 맞아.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보고 싶다, 페노.
해보자.
페노야, 나갔니?
나갔네. 자, 왁싱 얘기하다가 시간이 지금, 음, 벌써 끝날 때 되는데, 뭐, 뭐를 부를까요?
뭐 끝날 때가 다 됐어.
저희가 그래도
우리
맵고 짜고 단 거 한번 해야지.
그래? 그 다음에 우리 그 페노 불러가지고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우리가 다음에 또 언제 할지 모르잖아.
아니, 내가 몇 곡 짜고 단 거가 지금 생각해봤는데 이게
가사가 생각 안 나?
불안해가지고.
주식했다 불리고 거기가 좀 거, 거시기 해야지.
이게 그 혀가 풀려있을 때만 되는데 지금 혀가 굳었네?
네.
너가 페노메코 있을 때 연결!
자, 페노랑 그 토크나 좀 해볼게요. 그러면.
없는데?
있다.
어? 연결된다.
아, 안녕하세요.
아, 페노! 안녕!
아, 아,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지냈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집에 있습니다.
지금 집에 있지? 나 뭐, 뭐 심심하지?
아, 뭐, 심심해서 라이브 하시는 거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야, 뭐 하고 지내냐, 요즘에?
저, 저 이제 앨범 작업 거의 다 끝나가지고요. 이제 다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앨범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아, 우리 도움 필요 없었어?
우리, 우리, 어,
아, 아, 그렇구나.
아, 아닙니다.
아, 그래.
아, 아니죠.
우리는 도움이 될 준비는 돼 있는데.
그래. 아, 그,
아유, 저도 항상 준비는 잘 돼 있습니다. 형, 형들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어, 역시 또 준비가 잘 돼 있는 아이니까.
어, 야, 너 자꾸 그러면 매, 매운 족발 먹인다.
아, 욕 오질나게 먹어서 너무 배불러요.
근데 족발을 못 먹는 애 데리고 와가지고.
음.
야, 너 근데 집에서도 뭔가 좀 메이크업이 돼 있는 느낌인데 아니야? 너무 피부가 좋은,
아니에요. 저 완전 쌩얼. 아, 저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
뭐 피부가 너무 좋은데?
그 혹시 자다 일어난 척하고 비비크림 살짝 바르고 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연결이 한 번 아닌데 비비크림 바른 거 아니야?
아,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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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피부 너무, 야, 집이 그, 야, 조명이, 조명이 요상한데 아주?
집, 집 조명이 어디 거예요?
조명, <laughs> 조명은 한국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아리따운 조명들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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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느낌?
어, 어,
음, 이런 느낌?
아, 지금 집에서 항상 그렇게 보라색으로 저 조명을 틀어놓고 계신가요?
어, 그럼요. 항상 이 바이브를 유지를 해야 이제 또 영감도 새록새록 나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친구의 정신세계를 좀 어떻게 보면 알 수 있겠네.
어, 아, 이게 역시 보라색에서 나오는 거구나, 그게.
어,
네, 이 보라색에서 나오는 영감들이요. 제 노래는 거의 보라색과 핑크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핑크, 여기는 보라.
네.
어, 핑보, 어,
아, 핑크 보라. 야, 되게 변태스럽네요.
네.
핑크. 약간 느낌, 느낌이 한번 가보고 싶다, 그지?
아, 예.
예, 머리는 노랑이고, 아,
어. 얘는
예, 맞아요.
네, 컬러감이 확실히 지금 손, 손가락에 타투가 보이는데 그거 뭐예요?
그런 게 아주 확실히 있어.
아, 손가락은 이제 여기는 이제 화살표고 여기는 이제 물음표예요. 이렇게.
오, 그 어떤 의미인가요, 그게?
오.
뭐, 아, 이거는 좀 약간 좀 중이, 중이스럽긴 한데 옛날, 옛날 이제 조금 어렸을 때 그 느낌 아시죠? 그 내가 가리키는 그 곳이 나의 곧 목표가 될 것이다. 약간 요런 느낌이랄까
어,
음.
싶습니다.
지금 그 손가락으로 누구를 향하고 있어요? 그 손가락은 네가 목표다.
아, 그래.
손가락.
아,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기 형들이 저희 목표죠.
아, 지금 계속 손가락을 손가락을 하시면 욕 먹는 것 같아서 저희가.
그래가지고,
아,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조금 이제 형, 제가 형들이 뭐 이제 저희 목표, 넥스트 목표라고 할 수 있지요.
네, 그건 너무 또 이게 또 저, 저, 사, 저, 저 사회생활 같은 발언이고
어, 그, 실제로 좀 굉장히, 어, 뭔가 요즘에 얘 너무, 너무 잘한다, 얘 요즘에.
실제로 실제로 요즘에 아, 어떤 아티스트가 좋다. 아, 이 친구.
아, 얘, 요즘 얘 너무 잘한다?
네.
뭐, 전 요즘에, 전 요즘에 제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때려줄까? 어.
아!
<laughs> 아,
아니, 근데 열심히 하는 건 인정. 솔직히 열심히 하면 또, 이 코로나 훈련소 틈타가지고 혼자 열심히 하는 것도 멋있고.
예. 아, 열심히 해요. 네. 네.
그 사실 그
아,
음.
조명 색깔에 비해서 굉장히 싹싹해요.
아, <laughs> 자, 자가격리하면서, 자가격리하면서 열심히 앨범 준비하고 있으니까, 뭐, 다른 아티스트들도 다 열심히 그렇게 하고 계신 거 아닐까요?
<laughs>
형들도 이렇게 실내에서 하고 계시니까, 예.
음.
이제 갈까요?
페노메코 안 보내줄 건데.
아니,
<laughs> 언제, 전 잠깐만 통화, 인터뷰만 하는 줄 알아서.
팬분들이 이렇게 뭔가 궁금하신 게 많은 것 같은데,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질문하실 거?
그러니까 이게 싱크만 맞았어도 몇 단짠 진짜 할 수 있었는데, 이 싱크 아까 행주형 하는 거 보고, 아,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했거든요.
어, 어, 지금 좋은데 너무, 너무 엉망진창이지.
아, 행주형 하는 거 보고 진짜 난리 났었어요. 아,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재밌었어요.
우리 다음에 어디 스튜디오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좀 멀리 떨어져서, 멀리 떨어져서라도 라이브 하자.
아, 저는 너무 좋습니다. 그 형들 그, 뭐지?
아, 야, 신곡 작업하는 거 살짝 들려줄 수 있어?
신곡 작업한 거요?
아, 그거 아니야.
어,
오 초, 오 초, 뭐 삼 초, 빠밤!
야, 그거는 다 자기가 계획이 있는데 그런 걸.
그래? 아니, 또 이럴 때 조용히 하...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핸드폰, 핸드폰을 밖에 음원이 없어가지고, 예, 예, 전화기를 켜놓은 상태여서, 아, 그거는 좀, 빠, 아, 할 수 있겠다.
아, 지금 전화기를 쓰고 있으니까.
한 구절로 하면은, 구절로 하면, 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오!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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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Baby, I want you smiling. 까지만 들려줄 수 있습니다.
근데 알지? 지금 이만큼 들었는데, 와, 신곡 미친.
자, 자 들어가세요.
<laughs>
아유, 뭐, 아무튼, 형들 너무, 그, 아시죠? 그, 최자로드 때 매운 거밖에 없었어가지고, 형들 고기 사주신다고 하신 거 아직 기억하시죠?
아, 아, 그래.
저희 아직, 예, 앞으로 형이랑 고기를 아직, 예, 섭취를 하지 못해가지고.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그 사주려고 딱 하는 그 전에 코로나 터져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그 이번만 코로나만 좀 마무리되면 맛있는 거 사줄게.
마침. 네, 저희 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형들.
예약할게, 예약할게.
좋은 고기 사줄게.
어, 어.
정말 열심히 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
저희 그러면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어, 들어가, 백호야.
안녕히 계세요.
음.
안녕. 하는 그거 빨리 들어오고 싶어. 마지막에 약간 좀 힘들어하네.
네. 아, 노래 좋다, 근데, 신곡.
<laughs> 베이비 이거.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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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아, 음, 좋다.
I feel it, baby 이건나.